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일본 동남아 연구실장 박성황입니다. 오늘은 10월 4일 날 100대 일본 총리로 취임한 기시다 후미오 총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시다 총리가 과연 친한적인 성격인가, 반한적인 성격인가, 아니면 중도적인 성격인가, 여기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더 그 인물과 성향에 대해서 전격적으로 좀 해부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을 갖겠습니다. 이번에 4명이 출마했는데 후보들의 면면을 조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고노타로라는 후보가 출마를 했는데, 고노타로는 과거에 외무대신도 하고 방위대신도 하면서 우리 한국과 많은 잡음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개혁 성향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시다 후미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다카이치 사나에라는 여성 의원인데, 이 다카이치 사나에 의원은 아베 총리가 전격적으로 지지를 선언한 아주 우익 성향이 강한 의원입니다. 그런데 그리고 또 네 번째는 노다 세이코라는 자민당 간사장 대행인데, 이 의원은 굉장히 친한파입니다. 부군이 우리 재일교포 출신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친한파죠. 우리가 보기에는 가장 이상적인 사람은 노다 세이코 후보였죠. 노다 세이코 후보는 가장 적은 표를 얻었습니다. 그 다음에 기시다 후미오 후보였습니다. 왜? 다카이치 사나에 후보는 너무 우익 성향이고 아베 총리와 거의 비슷한 수준의 우익 성향이고, 그리고 고노타로 후보는 완전 우익은 아니지만 엄청나게 개혁 성향으로서 우리 외무성과 방위성 맡고 있을 때 우리 한국과 엄청나게 많은 충돌을 했습니다. 그런 걸로 봐가지고 아마 제가 보기에는 기시다 후미오 후보가 이번에 총리가 된 게 한일 관계에 있어서는 제가 보기에는 단기적으로는 영향이 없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한일 관계에서 상당히 원만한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예측을 해봅니다. 근본 선거 결과를 평가할 때 기시다는 온건파, 고노는 개혁파, 다카이치는 강경우파, 그리고 노다 세이코는 친한파, 이렇게 분류한다면 기시다 후미오가 우리한테는 차선책이 아니었느냐, 그렇게 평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기시다 총리의 당선 요인은 이 앞전 제가 유튜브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첫째는 뭐를 들 수 있느냐, 2차 결선 투표에서 파벌 영수, 기시다 후미오는 46명의 의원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파벌 영수잖아요. 파벌 영수로서 체면을 세워줬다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선 투표에서 호소다파, 아소파가 기시다 후미오한테 표를 준 거. 이거 보면은 파벌 영수로서의 체면 치레죠. 자, 두 번째, 아베 전 총리와 아소 전 총리가 각각 대파벌을 리드하고 있습니다. 그 파벌들이 1차 투표에서는 다케이치 사나에를 밀었지만 고노 따로와 기시다 후미오가 두 사람이 결선 투표에 나와 있는 이상 고노보다는 기시다 후미오를 차선책으로 선택해서 기시다 후미오를 밀었죠. 그래서 간접적으로 아베 전 총리와 아소 전 총리의 입김이 컸다는 거죠. 자, 세 번째는 고노 따로 후보가 너무 개혁 성향이 강해서 자민당 파벌 영수들한테 미운 털이 박혔기 때문에 이 고노 후보에 대한 반감이 기시다 후미오를 총리로 이렇게 세웠다는 거죠. 기시다 후미오가 총리가 돼서 우리 한반도에서는 어느 정도 우리가 차선책의 후보가 됐지만 이 기시다 후미오 후보의 비교적 성향을 온건 성향으로 분류가 하는데 본격적으로 기시다 후미오 총리의 우리가 성향을 좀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치카이, 갱지해의 성격이 뭐였습니까? 친한적인 성격이었죠. 그리고 비교적 비둘기파의 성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일본에서 우익적인 성향이 아니고 온건파가 총리가 될 사람 중에서는 기시다 후미오가 가장 유력했다는 지금까지의 일본 정계의 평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온건파 중에 되면은 기시다 후미오가 될 거라는 지금까지의 일본 정계의 평가도 이번에 맞았다는 거죠. 기시다 후미오 총리는 고치카이의 성격 그대로 지금 일본 정치에 대해서 상당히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본 정치가 강한 리더십이었다. 그리고 미국 중심의 외교였다. 그리고 매파적 체질이 강했다고 기시다 후미오 총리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정적인 건 아니지만 그것보다는 일본 정치는 균형이 중요하다고 지론같이 얘기를 해왔던 겁니다. 또 하나 기시다 후미오의 특기는 친화력입니다. 어느 파벌에도 불편부당하게 쏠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친화력을 유지해서 결국 그 친화력이 9월 29일 날 파벌 2차 투표에서 발휘를 한 거죠. 또 하나, 신뢰 정치를 추구합니다. 고노타로도 자민당 개혁을 강력히 주장을 하고 있지만 기시다 후미오도 실제적으로는 자민당의 개혁을 어느 정도 바라고 있습니다. 자민당이 지금 73세가 국회의원 임기가 되는데도 계속적으로 너무 원로원 정치인들이 많다. 그래서 73세 정년을 주장하고 있고 또 당 간부들도 임기가 제한을 두는 게 바람직하다. 그리고 현장 정치를 중요시한다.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신뢰 정치를 추구하는 기본적인 본인의 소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기시다 후미오 총리의 좋은 점을 그리고 한일 관계에 좀 더 바람직한 방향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기시다 후미오 총리도 역시 우익 민족주의 단체에 세 군데나 가입을 해놓고 있습니다. 일본의 가장 우익 민족주의 단체의 간판이라고 할 수 있는 일본회의, 또 그리고 신도 정치연맹, 신도 정치연맹은 일본의 천황제와 일본의 국가 그리고 황실의 안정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과거의 신권 정치를 부활해야 된다는 게 자기네들의 목표였습니다. 그리고 또 일본의 새로운 교육 그리고 새로운 역사교육의 간담회에 가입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시다 후미오가 지금까지 정치적으로 어떤 실적을 쌓아왔는지, 그렇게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그 실적 내용을 하나하나 살펴봄으로써 우리가 앞으로 기시다 후미오가 한일 관계에서 어떤 방향으로 나갈 건가를 한번 미리서 점쳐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서 제가 기시다 후미오의 주요 정치 내용을 한번 종합을 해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2015년에 한일 위안부 합의가 있었죠. 우리 윤병세 장관하고 위안부 합의를 했습니다. 그 위안부 합의 내용이 어떤 거였냐면은 위안부 할머니들한테 10억엔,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100억 원 정도 되죠. 10억엔을 위로금을 주고, 그리고 앞으로 이 위안부 문제를 더 이상 한일 간에 거론하지 않는다. 최종적으로 불가역적인 사건으로 우리가 합의를 한다. 이런 걸 우리가 합의했던 게 2015년 12월이었습니다. 위안부 합의였죠. 그걸 주도를 했던 게 한국의 윤병세 장관이었고, 일본에서는 기시다 후미오 당시 외무 대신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독도 일본 망언도 했습니다. 소녀상을 독도에 추진한다는 그런 한국의 그때 움직임이 있었을 때 외무 대신으로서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이런 망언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는 당시 아베 총리의 외무 대신이었죠.
또 하나 일본 학술회의 건이 있습니다. 스가 총리가 가장 먼저 소통이 안 되는 총리로 낙인 찍힌 게 일본 학술회의였죠. 일본 학술회의 임원을 임명하는데 지금까지는 전례대로 하면은 일본 총리들은 일본 학술회의에서 신임 회원들의 명단이 가져오면은 총리는 관례적으로 그냥 임명하는 게 관례였습니다. 그런데 스가 총리는 그중에 6명을 뽑아서 우익 민족주의 성향에 어긋나는 발언을 했다고 해서 6명을 제외시켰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학술 단체, 연예인 단체에서 여기에 항의를 했습니다. 그때부터 스가 총리가 소통 능력이 부족하다는 그런 오명을 그때부터 받아가지고 결국 스가 총리는 그게 계속 이어져서 코로나 문제 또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결국 이번에 스가 총리가 자민당 총재 선거에 입후보도 못하게 됐죠. 그때 기시다 후미오 총리는 무슨 말을 했었냐면은 스가 총리가 소통 능력이 부족하다 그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학술회의 임명권에 대해서는 반대했다는 거죠. 또 하나 히로시마 G7 장관회의를 주최했습니다. 본인이 히로시마 출신이기 때문에 히로시마에서 G7 장관회의를 주최하고 또 거기서 이 사람들을 전부 다 데리고 가서 원폭 추도회를 거기서 개최를 한 거죠. 또 하나 주요 정치 내용으로서는 작년에 바로 스가 총리, 이시바 시게루 그리고 본인이 자민당 총재 선거에 나와서 거기서 스가 총리한테 졌죠. 2위 득표를 했습니다. 3위는 이시바 시게루 전 방위상이죠. 이때도 일본의 국민들은 가장 이시바 시게루를 넘버 1으로 하고 그 다음에 넘버 2가 기시다 후보, 그 다음에 넘버 3가 스가 총리였는데 일본의 지지율하고는 전혀 반대되게 파벌의 움직임에 의해서 스가 총리, 그 다음에 기시다, 그 다음에 이시바 시게루로 이렇게 순서가 됐습니다. 또 하나 자기의 정치 소신으로서는 헌법 개정에는 찬성을 합니다. 일본의 헌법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지금 평화헌법으로 되어 있죠. 평화헌법에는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교전권이 없습니다. 일본은 전쟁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일본은 군대를 보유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일본은 전쟁을 영원히 하지 않는다. 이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개정을 해서 앞으로 일본도 보통 국가, 쉽게 말하면 전쟁을 할 수 있는 국가로 한다는 게 일본의 지금 자민당의 기본적인 방향이죠. 그런데 기본적인 방향인 이 헌법 개정에 기시다 후미오도 찬성을 한다는 거죠. 이와 같은 기시다 후미오의 정치적인 여러 가지 지금 내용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기시다 후미오는 외무 대신할 때, 그리고 지금까지 스가 총리 밑에서 아베 총리 밑에서 대신을 했기 때문에 전적으로 아베 총리, 스가 총리의 성향을 그대로 이어받을 수밖에 없었다는 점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시다 후미오 총리가 한 얘기가 있습니다. 자민당이 지금 우경화하고 있다고 지금 하지만 보수 온건파도 있다. 그걸 좀 알아달라. 이걸 계속 기시다 후미오는 얘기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지금 파벌인 기시다 파의 고치카이의 기본 방향인 당의 온건 성향을 지금까지 계속 강조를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점을 계속 주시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기시다 후미오가 지속적으로 장기 집권을 하게 되면은 어차피 내가 보기에는 온건 방향으로 가서 한일 관계가 상당히 지금보다는 훨씬 낫게 된다. 그걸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번에 아베 집권 기간 그리고 스가 집권 기간보다는 훨씬 기시다 후미오가 집권하는 기간이 우익 민족주의 성향에서 벗어나지 않을까, 그런 추측을 해봅니다. 그런데 기시다 총리가 빚이 있습니다. 빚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아까 말한 대로 자기가 총리가 될 때 각 파벌들, 주요 파벌들에 대해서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그 파벌들의 입김을 무시하지 못한다. 특히 아베 전 총리, 아소 전 총리가 주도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빚을 갚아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단기적으로는 한일 관계에 있어서 크게 자기의 입김을 내지 못한다. 하지만은 장기적으로 집권을 하게 되면 아마 한일 관계가 지금 아베 총리의 기간보다 그리고 스가 총리의 기간보다 훨씬 좋아지지 않을까, 제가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번에 자민당 총재 선거에서 고노 따로나 다카이치 사나에 후보가 총리가 된 것보다는 굉장히 안정적이고 한국의 입장에서는, 그리고 아베 총리나 스가 총리 시절보다는 훨씬 한일 관계가 희망적이라는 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한국의 태도입니다. 한국이 처음 이 시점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유화 제스처로 해 나가면 우리가 한일 관계가 의외로 잘 풀릴 수도 있다는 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자민당 총재 선거 그리고 일본 총리의 기시다 후미오가 당선된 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해를 됐으면 아주 바람직스럽습니다. 고맙습니다.